어, 저희 결혼하기 전에 안 저기 피부 관리를 좀 받으려고 오늘 좀 피부 관리 샵에 한번 와봤습니다.
Chăm sóc da cơ bản á, hiện tại là giá, ý là hiện tại chăm sóc da cơ bản là thì có những cái ví dụ như là rửa mặt, massage, đắp mặt nạ vậy thôi. Còn ví dụ chuyên sâu thì sẽ có những cái kiểu cái này là bán giá ở ngoài Hà Nội thôi, vô đây mình thấy làm
아, 아, 피부에? 오,
Bước đầu tiên là nhìn thấy da của mình khỏe nhất là cái lớp biểu bì ở ngoài, xong rồi tới lớp trung bì, hạ ngay cả da, da người da mình cũng rất là khô. Đấy, da của Trinh này, da của Trinh thấy không? Khô, ngoài ra chỉ có còn ngoài ra là những mụn, những cái hình, những cái như thế này là giống như là ừ, bã nhờn ấy ở trong lỗ chân lông của mình thôi. Dầu, đây là mồ hôi, những cái này ở như là mồ hôi đấy. Đấy, không tẩy da chết với kiểu không tẩy trang đúng đấy, nó sẽ
À là coi như là mấy cái cặn bẩn lâu ngày.
đúng rồi, và cặn bẩn lâu ngày.
그래?
Là oppa phải sạch sẽ.
아니, 색세, 아, 그래?
비누 sạch sẽ.
아, 비누로. 잘 씻어야겠네요. 어우, 여기 층이 높다.
Xong.
아, 거기다. 음. 어디 마사? 아, 아, 여기 마사도 하는 거야? 음. 아, 잘 받았어? 깨끗해졌나?
Hả?
테나?
좋아요.
좋아.
<laughs>
<laughs> 아, 잘 받았네. 어, 깨끗해진 것 같아. 깔끔해진 것 같아. 깨끗해. 뭐 이제 몇 번 받아봐야겠지. 어.
밥 못 먹었어.
응? 응. 보자. 아, 이렇게는 여기는 지금 세트 메뉴 저 보고 있는데, 어, 세트 메뉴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오빠 먹,
<laughs> 어? 응. 오빠는 이거, 오, 오빠는 저거, 이거 먹어. 전복. 아니.
오빠 muốn ăn à?
어, 있어? 아니, 세트 메뉴를 먹어도 되고.
Cháo đấy.
어, 오, 맛있겠다. 짜도 먹자. 오, 배고파. 로아 니오네. 하우, 하우, 또 이거? 또, 또.
Cho chị một con đi. Dạ. Mực.
어, 전복에 좀 매운 소스, 예, spicy 소스가 들어가서, 근데 전복이 확실히 작긴 작네. <laughs> 어? 아, 좀 작긴 작다. 어. 아, 벌써 작업이 됐네.
오빠 ăn xem thế nào.
아니, 아니, 해봐. 음. 어우, 맛있다. 응? <laughs> 괜찮지? 어, 어, 오이랑 하나.
Ăn với bánh mì canh.
어? 어, 반미랑, 어, 먹어도 맛있겠다. 어, 괜찮네. 굴, 하오. 음, 네, 굴, 여기 치즈랑, 네, 이렇게 양념된, 어, 또 굴구이입니다. 음. 어, 한번 먹어봐. 음. 오, 야, 크다. 야, 오, 굴 크네. 응? <laughs>
음.
맛있어? 신선해? 뜨거워? 음.
오빠 sốt 있어.
어, 뜨거워. 아, 소, 아니야, 아니야, 어, 그냥. 아, 계란도 들어가네. 잠깐만. 어, 뜨거울 것 같아.
Nóng.
어.
Từ con chính là nóng.
응? 응. 괜찮아? 아, 이렇게 덩어리로 들어가 있구나. 오, 전복죽이네.
오빠 ăn chút chút thôi nha.
아니, 많이 드세요.
Ồ, giảm cân.
전복이요. 고, 응.
Ngon quá.
어, 고수가 있네. 맛있어. 안씨, 잘 먹었습니까?
잘 먹었습니다.
배 불러요? 배 불러? 얼마 나왔어? Bao nhiêu?
오십팔만 동.
오십팔만 동. 어, 근데 음식 괜찮다. 깔끔하고 괜찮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 죽, 죽까지 먹었는데, 어, 죽이 그냥 괜찮았어. 그 대신 이제 고수가 들어가 있는데 뭐 다낭맨은 너무 잘 먹으니까요. 음, 아주, 어, 새로 생긴 해산물 가게인데 아주 잘 먹고 갑니다. 자, 이제 집에 가자.
가자.
배부르다. Go go go. 이게 좀 안, 좀 피곤해 보이네. 가자. Go go go. 오. 아니, 이거 뭐야? 응? 오. 오. 뭐야, 이거 한 결혼식 때 쓰는 건가? 머리띠야? 머리띠? 어.
Cả anh.
오. 야. 이쁘네.
이거 ở đấy.
아, 뒤에? 음, 오. 오. 근데 아니, 이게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어, 예뻐요. 아니?
어? <laughs> 까이안 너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
Cái anh à?
어.
오빠 어때요?
오, 이쁘다. 음.
오, 예뻐. Xem thế nào.
오, 치마가 몇 겹 있네. 치마가 하나, 둘, 셋, 넷, 네 겹? 진짜 웨딩드레스 같은데?
어때?
이뻐, 이뻐. 음.
이거 hả?
누구 거예요? 이건 누구 거예요?
우리 샌돌 같이 Ngọc Anh Ngọc Ánh.
음.
Xong xong.
쌍둥이? 아, 결혼식 때 입을 거? 어, 오, 야, 이거 너무 이쁜데?
오빠 생각 Ngọc Anh Ngọc Ánh 좋아요.
어, 좋아요. 뭐 근데 모르지 또. 근데 좋아할 것 같은데 여자애들이니까 좋아하겠지.
Ừ. Anh 생각
음. 그리고 이번에 고민이 형 그 표현하는 것도 보니까 어, 표현들이 딱 확실하더라고. 좋아하는 거 딱 티가 나더라고.
chỉ là 같이 xem xem nhưng mà size cái này là size to hơn.
아, 똑같아? 아, 둘이 크기가 다르니까? 어, 그치, 그치.
Nếu mà khác nhau là 싫어.
음. 아, 시, 아, 그래?
조금 싫어.
똑같아야 돼? 아, 똑같은 걸 좋아해?
Ý là nếu khác nhau thì em mới suy nghĩ ô cái này đẹp hơn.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비교, 비, 어, 비교하게 되고, 그렇지.
Em suy
맞아, 맞아.
kinh nghiệm á, cốm á.
음. <laughs> 곰도 사실 똑같으면은, 근데 곰은 뭐, 어, 아니, 똑같은 거야, 그래서? 염량? 음. 입고 좋아했으면 좋겠다. 음. 괜찮은데?
Sử dụng nhiều lắm, ví dụ giống như Tết.
그치, 그치. 어. 괜찮다. 아니, 그리고 애들이 입- 입으면 이쁠 것 같아. 뭐 이제 애들 금방 크니까. 그러니까 뭐, 일 년, 이 년? 못남, 하이남? 음.
Muốn mặc.
어? 어?
<laughs> Muốn mặc. Đẹp
음.
đẹp.
음. 어, 괜찮다, 괜찮다.